3만 루멘의 밝기를 자랑하는 H7 LED 헤드라이트 캔버스 미니 전구는 120W의 강력한 출력과 6500K의 깨끗한 화이트 빛으로 야간 운전 시 뛰어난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더블 구리 튜브가 적용되어 내구성과 열방출 효율을 높였으며 팬이 내장되어 있어 발열 걱정 없이 오랜 시간 사용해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12V부터 40V까지 폭넓은 전압 범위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하여 다양한 차량에 호환됩니다. 특히 한국 도로 환경에 최적화된 밝기와 색온도로 안전운전을 지원하며 설치도 간편해 누구나 손쉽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의류용 보푸라기 제거기 MQ03은 충전식 배터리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휴대용 원단 헤어볼 면도기입니다. 모직 의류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보푸라기와 미세한 실밥을 효과적으로 제거해 옷을 새 것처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ABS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며 친환경적인 특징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충전 시간은 3에서 4시간으로 충분하며 사용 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의류 정리가 가능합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만족도가 높고 재구매 의사가 많으며 합리적인 가격대와 빠른 배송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의류를 자주 관리하는 분들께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이 남성용 운동훈련 조깅 팬츠는 봄과 가을에 착용하기 좋은 캐주얼 루즈핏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양털 안감으로 보온성이 뛰어나면서도 신축성 있는 허리 drawstring이 있어 활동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다양한 운동은 물론 일상생활에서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으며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상의와 매치하기 좋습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세탁 후에도 형태와 촉감이 유지되어 오래도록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감과 부드러운 소재가 만나 하루 종일 활동에도 불편함이 없으며 실용적인 포켓 디자인도 장점입니다. 이 자동 짖는 방지 장치는 반려견의 불필요한 짖음을 효과적으로 제어해 실내외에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초음파 신호를 통해 개의 짖는 소리를 억제하여 스트레스 없는 훈련이 가능합니다. 한국 소비자들의 실제 사용 후기에서 잦은 짖음으로 인한 이웃 간 갈등이 줄고 반려견과의 소통이 개선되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견주와 반려견 모두에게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소음 문제 해결과 생활의 질 향상에 큰 도움을 줍니다.
이 정기훈련 칼라는 반려견의 짖음 문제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clicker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긍정적인 훈련이 가능하며 충격과 진동 모드를 선택해 반려견의 특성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탈착식 디자인으로 착용과 관리가 편리하며 충전식 배터리로 경제적이고 환경 친화적입니다. 간편한 사용법과 안정적인 성능 덕분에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반려견과의 소통과 훈련에 큰 도움이 됩니다. 꾸준한 사용으로 짖음 습관을 개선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유지하는 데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추운 날씨에도 라이딩을 즐길 수 있도록 설계된 오토바이 손가열 그립입니다. 22mm 규격으로 대부분의 스쿠터와 모페드, 모토크로스 바이크에 손쉽게 장착 가능하며 온도 조절 기능을 통해 원하는 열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손을 따뜻하게 유지해 안정감 있는 그립감을 제공하며 한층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을 돕습니다. 특히 겨울철 장거리 라이딩 시 손끝 저림과 차가움 걱정을 덜어주어 라이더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내구성과 사용 편의성에 중점을 둔 제품으로 한국 라이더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켜줍니다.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로 제작된 이 아기 이유식용 손잡이 병은 0에서 9개월 아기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질식 방지 기능이 있는 젖꼭지로 아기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했으며 손잡이가 있어 엄마와 아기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150메가리터와 250메가리터 두 가지 용량으로 다양한 이유식 양에 맞춰 선택할 수 있으며 세척도 간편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기 스스로 잡고 먹는 연습을 돕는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이유식 시기 필수 아이템입니다. 남성용 가을, 겨울 캐주얼 조깅 바지는 부드럽고 포근한 양털 안감으로 쾌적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활동적인 일상은 물론 운동 시에도 뛰어난 보온성과 편안함을 자랑하여 추운 계절에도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허리밴드와 스트링 조절 기능으로 체형에 맞게 편안하게 조절 가능하며 세련된 디자인과 다양한 스타일과 쉽게 매치할 수 있는 색상 구성으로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오랜 시간 착용해도 변형 없이 견고한 소재로 내구성까지 뛰어나며 일상생활부터 운동까지 편안함을 우선시하는 남성분들에게 적극 추천드립니다.